냉정하게 말해서 이제 쏘렌토나 싼타페 하이브리드만 고집할 이유가 사라졌습니다. 테슬라가 한국 시장에 작정하고 던진 모델 YL 때문인데요. 단순한 신차가 아닙니다. 지금까지의 패밀리 SUV 기준을 완전히 박살낼 녀석이죠. 왜 다들 이 차만 기다리는지 그 실체를 빠르게 짚어봅니다. 수치로 증명하는 압도적 공간. 가장 눈에 띄는 건 체급입니다. 휠베이스가 무려 3040mm, 전장은 5m에 육박하죠. 이건 1억이 넘는 모델 X보다도 실내 공간이 길다는 뜻입니다. 특히 2-2-2 구조의 6인승 독립 시트는 가족 간의 간섭을 없애고 2열 통풍과 양방향 VL까지 챙겼습니다. 캠핑과 패밀리카를 동시에 생각한다면 현재로선 이 차를 대체할 모델이 없습니다. 효율이 곧 돈입니다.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전비죠. 모델 YL은 5.6km kWh라는 말도 안 되는 효율로 국내에 인증 최대 553km를 뽑아냈습니다. 서울에서 부산 왕복은 우스운 수준이죠. 쏘렌토 하이브리드 풀옵션 가격이 5천만 원 중반인데 보조금 받은 모델 YL이 6천만 원 초반대라면 유지비 차이만 계산해봐도 답은 금방 나옵니다. 8천만 원을 다 내시겠습니까? 하지만 이 차를 현금이나 할부로 사는 건 고민해보셔야 합니다. 차값에 취등록세, 보험료까지 합치면 초기 비용이 어마어마하죠. 게다가 전기차는 기술 변화가 빨라 중고차 감가 리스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. 8천만 원이라는 큰 자산을 차 한 대에 묶어두는 게 과연 합리적일까요? 똑똑한 소비자를 위한 제안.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은 자산관리형 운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. 내 재산으로 잡히지 않아 건보료와 재산세 인상을 원천 차단하고 사업자라면 전액 비용 처리로 세금 혜택까지 챙기는 영리한 방식이죠. 큰돈 묶지 마세요. 목돈은 재테크에 투자하시고 차는 보조금 혜택만 쏙 빼서 가장 저렴하게 즐기시면 됩니다. 모델 YL의 가장 빠른 출고 재고와 실시간 최저 견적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본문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하세요. 미리 선점 안 하시면 오랜 대기 기간이 필요합니다.